안녕하세요. 어, 무가 나는, 많이 나는 계절, 어, 늦가을과 초겨울 또 겨울 내도록 먹는 가장 값싸고 맛있는, 우리 곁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무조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굉장히 쉽, 쉽고도 어려운 것이 무조림입니다. 근데 무를 잘라야 돼요. 어, 썰어야 되는데 위에 윗둥강은 이렇게 가감하게 썰어내세요. 어, 근데 여기, 여기 있네. 요거는 좀 돌려내고, 어, 요런 것들이 무에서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러면 꼭지에서 발부리가 달린 뿌리, 그 이파리가 달린 데인데, 요거는 어, 말려놨다가, 어, 좀 여러 개 있으면 여러 개 말려놨다가 저걸 하시면 돼요. 뭐냐? 어, 물 내는데 써도 되고, 금방 볶았을 때도 그냥 무는 한, 한겨울 내내 우리가 옛날에 무 껍질만 모아서 말리는 것도 있고 무를 썰어서 말리는 것도 있는데, 어, 우리 한국의 음식에서는 사찰 음식이든 한식이든 간에 빠질 수 없는 재료라 생각하시면 돼요. 무는 한 요게 이 센티미터 정도 되지 않을까요? 근데 너무 얇아도 맛이 없고 너무 두꺼워도 끓이는데 굉장한 어, 힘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적당한 한 이 센티미터가 제일 우리 눈에는 보기에 좀 좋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있는데, 좀 반 좀 잘라도 됩니다. 그냥 넣으세요. 그냥. 어, 어, 굉장히, 어, 이 무를 뭐 볶거나 하는 것은 왁자지를 해가지고 요보다 한 배 더 굵은 크기로 하기는 하는데, 어, 위에 부분은 맛있는 부분입니다. 요 위에 부분은 되게, 음, 아, 먹으면 달고 또 햇빛을 많이 보고 바람을 많이 쐬고 또 접촉, 공기와 접촉도 많은데 맛있는 부분이고, 밑에 아랫부분은 어떠한 그냥 하면 약간의 그 물이 많이 나오는 그런 접이 나오는 맛인데 약간 싱거운 맛이죠. 햇빛과 바람과 이런 접촉이 적기 때문에 약간 싱거운 맛인데, 이거는 또 그대로의 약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뿌리를 이렇게 어 약간 시커먼 부분을 이렇게 뿌렸다 하더라도 이건 깨끗이 흙만 털어내고 다시 말려서 요 위에 부분이랑 같이 무, 물을 내는데 쓰면, 어, 무는 한 개도 버릴 게 없습니다. 어, 외국에 가면 굉장히 무가 우리보다 잘더라고요. 근데, 어, 무의 활용법이 우리 대한민국만큼 많은 나라는 없습니다. 약간 두툼하고 커도 됩니다. 어, 나는, 어, 좀 더 크게 하겠어 하면 크게 하셔도 됩니다. 생강은 지금이 무하고 굉장히 나는 계절인데, 무를 오래 졸이면 무 향내가 굉장히 지독한데, 생강은 요렇게 좀 썰어서 이렇게 넣으십시오. 무랑 같이, 어, 졸여, 졸여낼 겁니다. 그러면 생강이 가끔 씹히는 맛이 굉장히 맛있습니다. 제가 먼저 여기에다가 음, 물을 먼저 얹겠습니다. 물을 한번 끓여내고 난 뒤에 그 다음에 다시 양념을 얹겠습니다. 요렇게 끓이고 끓이는 동안에 얘를 양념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념은 어, 간장을 넣어요. 무는 지금 좀 굉장히 달달한 맛이 있기 때문에 굳이 조청을 넣지 않아도 돼요. 어, 근데 어, 때깔을 위해서 난 조청을 넣어야 되겠어요. 어, 한 스푼 정도는 괜찮습니다. 뭐 밖에 사람들은 여기에 보면 파도 썰어 놓고 마늘도 다져 놓고 뭐 오만 것을 다 다져 놓는데, 여기에 어, 장, 어, 고추장이랑 고춧가루가 많이 들어가면 굉장히 벌게지는 그런 맛이 있는데, 저는 여기에다가 무에다가 소금을 조금 넣을 겁니다. 소금 한 반티 정도 넣을 겁니다. 그래서 색깔이 약간 어, 스님들이 약간 이렇게 빨간 것도 좋아할 때가 있겠지만 많이 먹기 위해서 약간 희무구리한 맛도 줍니다. 그 대신 지금 제가 물만 부었는데 이 물 속에는 어, 기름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기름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았는데 기름, 참기름, 들기름은 제가 마지막에 넣을 겁니다. 지금부터 끓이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요거 들어가는 것이 간장, 고추장, 고춧가루, 소금 이렇게 해서 양념을 준비해 놓고 무가 한 소금 끓어오르면 제가 양념을 넣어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 어렸을 때 무는 남의 집 밭에 있는 것도 하나쯤 뽑아가지고 그게 이렇게 쓱쓱 닦아가지고 잘라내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 껍질을 손으로 이렇게 벗길 정도로 벗겨내가지고 그것을 그 자리에 앉아서 요기를 할 정도로 무를 먹었던 우리 민족이었고, 또 이제 무를 이렇게 어, 윗둥만 이렇게 약간 잘라서 어, 땅속에 보관을, 땅의 지열이 실제로 그 보온이 되고 또 어, 너무 춥지도 덥지도 않는 그런 효과를 내기 때문에 무가 보하게 뭐 이렇게 저장되기에 굉장히 좋은 기온이라 그래요. 그래서 옛날에는 무, 밭에 보면 무구덩이가 있다만 한 것이 한 두세 군데 있으면 그게 무를 집어넣잖아. 근데 어렸을 때 보면 그 무구덩이에 가서 무 파오라 하면 제일 싫어했던 것 같아. 근데 보살님, 우리 보살님은 꼭 위에 오라버니를 안 시키고 나만 시켜, 나만. 그러면 아, 그만 막 차고 가잖아요, 그죠? 근데 그때 뭐 욕은 안 했는 것 같은데, 뭐 하여튼 간에 그래서 무를 꺼내오고, 아니, 집 밭이 이제 좀 가까우니까 그래서 무를 꺼내오고 뭐 그랬는데, 무가 어렸을 때는 그렇게 맛있는 어리, 어린이한테는 작용이 아니었었는데, 어, 제가 이제 신장염이라는 병을 이제 앓고, 어머니도 이제 의사 선생님도 포기할 정도로 그런 병들이 있었는데, 그때 보살님이 해주는 약이, 제가 이제 돌이켜 생각해 보면 이 늙은 호박을 이렇게, 그때는 호, 늙은 호박이 엄청 컸어요. 제가 어렸을 때 생각이 엄청 큰데 그 호박을 꼭지를 이렇게 돌려가지고 그 안에 씨를 다 이렇게 걷어내가지고 그 안에 무적 또, 어, 배, 어, 그래서 뭐 옛날에 이제 우리 그, 그 토랑이 있었는데 그 토랑에 가지고 가가지고 붕어, 붕어를 사가, 어, 애들 데리고 가가지고 그걸 잡아서 그거하고 같이 이렇게 넣어가지고 결을, 결락하면 사람들이 알랑가 모르겠는데 나라 벼 껍질, 벼 껍질, 그 이렇게, 어, 여기 까끄라기가 있는 껍질을 모아놨다가 호박 주위에 이렇게, 이렇게 다 둘러싸가지고 그게 불을 당겨가지고 그 결을 태워요. 태우면서 걔가 은근히 타기 시작하면 그 이제 나중에 그 호박이 익으면서 그 안에 것이 부글부글 끓으면서 그게 이제 접이 되는 그런 과정이 있어요. 그러면 제가 아마 그거를 먹고 낫지 않았을까. 그래서 저는 이게 아마 한겨울에 무랑 어, 늙은 호박이랑 배랑 어, 이 음식은 천하에 정말 우리 음, 어, 정, 한국, 대한민국 사람한테는 정말 건강한 식재료가 아닌가. 센 걸로 먹던, 끓여서 먹던, 익혀서 먹던 이게 정말 식, 좋은 식재료인 것 같다 생각을 하고, 무는 그 어른이 되어서도 늘 사람들한테 칭찬하는 그런 음식입니다. 어, 이제 여기에 제가 시무구리하게 무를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양념을 얹어서 뭉근히 끓일게요. 뭉근히. 뭉근히 끓여서 무가 푹 물러야, 어, 옛날에 이가 없는 어르신들도 이 음식은 음, 좋다고 그랬어요. 연세 드신 노스님들도 이 음식에 늘 이렇게 우리 무조림 해보자, 해먹자. 무왁자지는 기름에 들들들 볶고 이렇게 하는 거지만, 무조림은 옛날 큰 가마솥에 어, 보면, 강원 때도 보면 이건 누가 했냐 하면 큰 스님들이, 그러니까 어른 스님들이 무 썰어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했는 거고, 또 그 옛날에는 제가 이제 스님이 되었을 때 기름이 많이 모자랐어요. 참기름, 들기름, 콩기름도 심지어 되게 아낄 때인데, 그러면 어, 나중 그 방법이 뭐냐 하면, 제가 지금 기름을 한 방울도 안 넣는데 나중에 요 무, 무가 흐물흐물해지고 그러면 요 기름을 위에 마지막에 끼얹어서 그렇게 해서 양념으로 이렇게 먹을 겁니다. 밥 반찬도 좋고 어, 겨울 내내 어, 양식이 될 겁니다. 요거 한 제가 생각하기에는 십 분은 끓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무를 어떤 걸 만나냐에 따라서 빨리 무르는 무가 있고 또 아주 안 무르는 무도 종자도 요즘 있다고 하더라고요. 무 선택은 지금, 지금 이 계절이면 어떤 것을 가져와도 잘 무르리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거 조금 더 십 분 정도 끓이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거의 무가 익었는 것 같은데, 아, 이게 남비가 좀 약간 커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기름을 넣으시면 됩니다. 기름을 넣으셔가지고 이제 들기름을 먼저 한 스푼 얹이고, 이제 기름을 넣으면 다 맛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옛날 방식이긴 한데, 이게 이제 참기름을 한 스푼 넣고, 그리고 이제 깨소금을 얹지. 깨소금을, 깨소금을 얹어서 이제 불, 깨소금을 조금 넉넉하게 얹으세요. 아, 이제 이러면 이제 딱 된 거야. 음, 이제 진짜, 와, 아, 이거 되게 무서워. 씨. 이거 얼마나, 음, 무가 이렇게 물러야, 물으면 이렇게, 이게, 이게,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요거보다 조금 더 물러도 되는데 이게 수, 숟가락이 쑥쑥 들어가기 때문에 다 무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드시면 돼요. 이게, 음, 양념을, 기름을 이렇게 하는 것보다가 더 빨리, 어, 무르는 거예요. 기름이 워낙 옛날엔 중요하다 보니까, 어, 마지막에 제가 기름을 넣는 방법을 택하였습니다. 그래서 무조림은, 어, 물을 넣고 이렇게 좀 은근하게 오래 좀 졸이세요. 그래가지고 물이 자작하게 되어지도록 하고, 내가 좀 이런 자연의 맛보다는 약간의 그 뭐지? 어, 양념의 맛으로 먹는다 하면 양념을 더 칠해서, 또 기름을 조금 넉넉하게 칠해서 그렇게 해 드시면 될 것 같아요. 고춧가루 무 중 한 개에 고춧가루 한 스푼 넣는데도 이 고춧가루가 주는 호, 호용이 이렇게 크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좀 벌겋잖아요. 근데 버, 너무 벌건 것보다가 아, 고만가.
아, 이거 엄청 맛있는 무조림이 되었는데요. 요거 여러분들이 무를 풀풀 끓이다가 나중에 소금이나 기름을 조금만 쳐서 해도 무조림은 고춧가루나 고추장을 넣지 않아도 그 양이, 그 무의 제대로 된 맛, 그 맛을 느낄 수 있고, 밖에 사람들은 아마 이, 여기다가 오만 정말로 맛있는 뭐 마늘도 넣고 파도 넣고 막 이렇게 먹기도 하는데, 요, 요렇게 하면 아마 무가 가지고 있는 본연의 맛을 좀, 좀 더 즐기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이 한겨울, 어, 또 봄철이 올 때까지 몸조림, 무조림을 한번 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